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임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가좌역 도보 구 분, 전용 십일 점 육팔팔 평, 대지 육 점 이사육 평, 총 사 층 중 삼 층인 매매가 육천오백만 원인 지상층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전세는 오천오백에서 육천만 원까지 가능하시고요. 월세는 오백에 삼십만 원까지 가능하십니다. 자, 현재 오백에 삼십, 삼십에 세입자분이 살고 계시는데, 어, 실거주가 아니고 투자이실 경우에는 월세 세입자는 계속 살 수, 살게 해주시면은 오백에 삼십에 계속 사시고요. 아니시면은 명도를 하신 후에 전세를 오천오백에서 육천에 놓으셔도 되십니다. 자, 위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인천 지하철 가좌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입니다. 가좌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고요. 지금 요 새로 나온 창은 그 설명을 하나 더 드리기 위해서 제가 하나를 더 띄워놨습니다. 자, 인천대로 일반화 사업에 따른 사거리 예정지 중에 한 곳과의 거리도 도보로 사 분 거리입니다. 바로 여기 가족로 삼십팔 번 길, 요 위치가 바로 도보 사 분 거리에 위치가 되십니다. 자, 가좌역에서 도보로 이쪽으로 오셔도 구 분 정도, 이쪽으로 오셔도 구 분 정도, 양쪽으로 아무데나 오셔도 구 분 정도 걸리시고요. 그 좀 전에 창에 나타난 그 인천대로 일반화 사업에 이은 사거리 예정지가 여기입니다. 여기서 도보로 사 분 걸리십니다. 자, 현재 이 지역은 준공업 지역이에요. 준공업 지역이기 때문에 준공업 지역입니다. 준공업 지역이기 때문에 아파트형 공장이나 아니면은 뭐 거주용 오피스텔이나 아무거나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아, 투자 가치도 아주 좋습니다. 자, 길 건너, 바로 매물의 길 건너편 쪽에는 가좌 근린공원과 가좌 완충 녹지공원 등이 있어서 산책하기에도 아주 좋으시고요. 도보 거리에 초중고가 위치해 있습니다. 도보 거리에 초중고들이 이렇게 위쪽에도 있고요. 위치해 있어서 학군도 아주 좋습니다. 자, 매물 바로 앞쪽에는 왕복 이 차로 사거리가 있어서 접근성도 아주 용이하고요. 바로 옆쪽에는 저희 매물이 여기인데 바로 옆쪽에는 신축 현장이 공사 중입니다. 자, 투자 가치가 있으니까는 이쪽으로 들어들 오셨겠죠.
자, 촬영해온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바로 앞 왕복 이 차선 도로 사거리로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왕복 이 차로 사거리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도 한창 공사 중이에요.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신축 현장이 공사 중입니다. 자, 도로변에 인접해 있어서 접근성도 아주 좋고요. 어, 바로 옆 신축 현장 공사 중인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인천대로 일반화 사업의 일반화 사업대를 보시고 지금 뭔가를 짓고 계시는데, 그 아파트형 공장인지 주거용 오피인지 그거는 확인을 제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바로 옆까지 신축 현장이 들어와 있다는 거는 아, 투자 가치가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구십삼 년식으로 총 사 층에 삼 층이고요. 음, 개인 건축업자분이나 아파트형 공장을 짓는 분들이 추후에 움직일 듯한 투자 가치가 좋은 위치입니다. 자, 집 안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세입자분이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게 쓰고 계시는데요. 자, 첫 번째로는 양문형 신발장입니다. 자, 집 주인분이 어, 수리를 하신 듯해요. 일부 수리를 하셔가지고, 어, 신발장도, 어, 새 거고 양문형으로 새로 교체를 해 놓으셨습니다. 자, 메인 큰 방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큰 방 기준 남향으로 채광 또한 아주 훌륭합니다. 자, 침대를 놓으시고 책상을 놓으셨는데도 공간이 많이 남는 아주 넓은 큰 방입니다. 상태는 보시는 데와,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고 깔끔하시고요. 자, 세탁실 겸 베란다입니다. 세탁실 겸 베란다고요. 어, 베란다도 정남향이고 충분히 채광이 좋아서, 음, 빨래 건조하기에도 아주 좋으실 듯 합니다. 자, 좀 전에 보셨듯이 자전거를 들여 놓으셨는데요. 그만큼 베란다도 넓습니다. 자, 좀 전에 들어온 왕복 이 차로 사거리고요.
자, 앞에 막힌 곳도 없어서, 어, 답답함도 없으시고요. 제가 세입자분들이 계시는 곳에 와본 집 중에는 제일 깨끗하게 해놓으셨어요. 사용도 아주 깔끔하게 해, 하시고. 자, 이번에 보실 곳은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자, 기존에 수리가 되어 있어 아주 깨끗하고 깔끔한 사용 화장실이죠. 자, 앤틱풍의 거울도 이쁘게 달아 놓으셨고요. 바닥도 깨끗하고 벽면 타일도 아주 깨끗합니다. 아, 세입자분이 상당히 깔끔하신 분 같아요. 지금 계시는 세입자분이 어, 상태가 아주 좋아요. 어, 어제 수리해 놓은 듯하게 깔끔하고 깨끗하게 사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자, 이쪽은 주방 공간이고요. 일자형 싱크대입니다. 아, 싱크대도 손볼 것 없이 아주 깨끗하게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자, 이곳이, 어, 냉장고 자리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음, 냉장고를 여기 입구에 놓, 놓다 보면은 이제 현관 쪽에 이제 좁아질 우려가 있으니까 뭐 작은 뭐 물건 등이나 뭐 지금 요런 쓰레기통 같은 거를 놓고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 드리겠습니다. 자, 수압은 약간 좀 약한 것 같아요. 요거는 그 건물 전체 분들이랑 상의를 하셔서 직수공사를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미닫이방이고요. 현재 세입자분은 주방 다용도실 겸 거실로 이용하고 계시는데, 어, 식구가 적은 편이시라면 다용도실 겸 거실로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아니면은 문짝을 다르셔서 방으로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동과 동 사이가 멀어서 거리가 있어 답답함은 없고 채광도 잘 들어오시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작은 방이고요. 현재 세입자분은 장롱을 놓으시고 옷방으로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어, 컴퓨터 방이나 서재 등으로 이용하셔도 충분한 넓이의 작은 방입니다. 자, 이번에 보실 곳은 보일러실 겸 베란다고요. 어, 보일러 시공일은, 어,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어, 써놓은 게 지워져서 확인 불가합니다. 아, 근데 현재 세입자분께 무-, 여쭤봤는데, 어, 겨울에 쓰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으셨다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자, 이쪽도 뻥 뚫렸고요. 저 장롱을 치우면은 방이 더 넓어져요. 장롱 크기들을 아시니까 장롱 치우시고 작은 방으로 쓰셔도 무관하십니다. 자, 현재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와본 집들, 세입자분이 계시는 집들 중에는 가장 깨끗한 집이에요. 어, 관리 상태가 아주 좋으시고요. 그 매수 후에 전세는 육천까지 가능하시고 월세는 오백에 삼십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